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 주식 부를 사는 남자 미스터 부입니다. 19년 8월 2일 금요일 오늘의 부 시작합니다. 네, 오늘도 뉴스 기사를 먼저 준비해봤는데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로 미중 무역 협상이 별 진전 없이 끝났고 그에 대해 굉장히 불쾌한 뉘앙스로 트위터를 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오늘 새벽에 추가 관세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총 규모는 9월 1일부터 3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 제품에 대해 10%의 추가 관세를 부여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이 발표가 있자마자 미국 증시에서는 큰 변동이 있었습니다. 네, 부의 차트에서 살펴보시면 어제와 이어서 추가로 S&P 500 지수가 하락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어제 하루 만에 26.82포인트가 하락한 2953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락폭은 0.90% 정도 되고 있네요. 지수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부인 만큼 부도 이전 종가 대비 2.29달러가 하락한 270불, 270.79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역시나 0.84% 하락을 했고, 역시나 재밌는 거는 어제 차트도 보시면 사실상 굉장히 평탄한 그런 모습을 보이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언에 급격히 하락을 해서 결국은 270.74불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등락폭을 살펴보시면 최소가 269.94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리고 이제 최대치는 276으로 거의 6불 이상의 등락폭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어제 장 초반에 부를 매수하신 분들은 조금은 아쉬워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의 부 계좌를 보시면 역시나 지수와 부의 하락으로 저는 747.41불의 손실을 봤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 계좌는 12만 1228불로 운영이 되고 있고, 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손실이 발생을 했는데 손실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좌가 늘어난 걸 보실 수 있으세요. 제가 어제도 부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네, 총 20주를 추가 매수했고 그 금액은 처음에 10주는 274불에 매수를 했고 그 매수가 일어난 이후에 제가 2불 정도 더 내려서, 1불 정도 더 내려서 273불에 예약 매수를 걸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추가 관세 발언으로 270불 초반대까지 떨어지면서 모두 매수가 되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은 한 270불 정도에 제가 예약 매수를 걸어 놓는 건데, 조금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뭐 큰 차이는 아니니까, 아마 오늘 조금 더 떨어진다면 제가 오늘은 주말이니까 내일은 쉬니까 새벽까지 좀 지켜보고, 그리고 270불 미만에서 매수를 할 수 있다면 꼭 추가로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제 부 계좌는 20주가 늘은 240주로 운영을 하고 있고, 점점 부의 비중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S&P 500 지수에 좀 더 민감하게 대응을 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비자에서 상승세를 보이면서 그 손실폭을 조금 줄여주는 역할을 했네요. 네, 오늘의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 무려 0.8%가 상승을 했죠. 9.5원이 상승하면서 현재 1200원대의 그 고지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이 원달러 환율이 폭등하면서 어제의 부 가격보다 오늘의 부 가격이 더 높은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 아래쪽의 가격이 어제의 가격인데 어제는 부가 273불이었어요. 근데 어제 환율로 환산했을 때 한 주당 32만 4,474원이었는데 오늘은 어제 대비 2.29불이나 떨어진 270불 초반대입니다. 그런데 환율의 폭등으로 한 주당 32만 4,542원으로 오히려 100원가량이, 한 7, 80원가량이 비싼, 부의 가격이 비싸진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아마 환헤지, 그리고 환율의 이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 제 원화로 환산한 계좌는 오히려 어제보다 더 높은 원화 그 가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화 계좌의 총액은 사실상 어제보다 더 높아졌습니다. 제가 700불가량을 손해를 봤지만 환율이 오히려 그보다 더 높아지면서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S&P 500 지수는 26.82포인트 하락을 했고 부의 주가는 역시 어제와 마찬가지로 2.29달러 더 추가로 하락을 했습니다. 미스터 부의 수익률은 계좌상에서는 0.61% 하락을 했지만 환율이 높아지면서 사실상 원화 계좌에서는 어제보다 더 높은 숫자를 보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내일 웹으로 또 만나요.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